제가 간증하기 전에 이렇게 <laughs> 부족하더라도 예쁘게 봐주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암사일동 세장터공원 앞에서 미용실을 16년째 운영 중인 이은교 집사입니다. 제가 처음 하나님을 만난 건 <laughs> 지금의 미용실을 오픈하고 1년이 채 되지 않았을 즈음 열심히 교회를 다니던 친구의 권유로 교회를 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8년 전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면 너에게 복을 주겠다라는 하나님의 웅장한 음성이었습니다. 정말 잊을 수가 없었습니다. 자다가 깜짝 놀라 깨어서 할렐루야 아멘 아멘 소리내어 외쳤습니다. 깨어서 시계를 보니 새벽 3시쯤이었습니다. 너무나 생생해서 뜬 눈으로 날을 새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대로 미친 듯이 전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많은 사람들을 전도했고 시간이 흘러 전도했던 사람들이 이사를 가고 또 여러 가지 이유로 교회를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예배를 드려도 기쁘지도 않고 전도를 하여서 열매를 맺는다는 게 굉장히 힘이 들었습니다. 그러던 중 예배를 드려도 기쁘지도 않고 졸립기만 하고 은혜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7년이란 시간이 흘러 정말 내가 다시 첫사랑의 믿음을 회복시켜달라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러던 중에 지금의 동암교회를 다니던 한정의 동생의 권유로 수요 예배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처음 뵌 진대훈 목사님의 설교 말씀이 너무나 좋았습니다. 차곡차곡 하나하나 짚어주시는 말씀들이 제가 일을 하면서 힘들어서인지 성경책만 펼치면 졸려왔던 저에겐 정말로 은혜로운 시간이었습니다. 비오듯이 쏟아지는 눈물과 처음 하나님을 만났던 그 뜨거운 사랑을 온몸으로 느꼈습니다. 그 순간 여기 동암교회에 부족한 저를 보내신 이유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내가 이 교회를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하나님이 기뻐하실지 깨닫게 하셨습니다. 그래 매일매일 예전처럼 하루에 단 1분이라도 복음을 전하는 삶으로 돌아가자 다짐을 했습니다. 그리고 15년이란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온전한 십일조를 하지 못했는데 여기 동암교회에 와서 하나님이 그 온전한 마음을 주셔서 드린 지 4개월째 되어갑니다.
그런데 여기 오기 1년 전에 금전적인 문제가 하나 있었는데 받지 못할 거란 생각에 그냥 포기하려 했습니다. 그런데 4개월 전 마지막 주에 한 통의 전화가 왔습니다. 받을 현금의 몇 배가 되는 그 금액을 현금이 아닌 부동산으로 주겠다고 전화가 온 겁니다. 너무 놀라서 아버지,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감사합니다. 등기를 마치고 주일날 예배를 드리는데 한없이 눈물이 났습니다. 내가 무엇라고 하나님 자녀로 선택하셔서 항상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에 벅찬 눈물이었습니다. 사랑합니다, 아버지. 이 모든 것 다 주님께 영광 돌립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항상 여러분 곁에 함께 하십니다. 의심하지 마시고 간절히 기도하세요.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찾아서 많은 사람들에게 선을 베풀며 지혜롭고 분별력 있게 깨어서 기도하세요. 기적은 분명히 일어납니다. 하나님은 우리 삶을 책임져 주실 겁니다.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 기쁘게 잘 하셨으면 합니다. 이 모든 영광 주님께 다 돌립니다. 감사합니다.